버프 몰아서 돌진. 스마이트 C에다가 그러면 십육, 십육 만들고 뭐하고 뭐하고 하는 거네. 그러니까 스마이트 계속 이제 손에다가 두고 한 방에 빵 쏘는 거네.
리아드린, 그 상대는 제이나.
음, 광기 이거 얘랑 얘랑 둘이 같이 쓰는 거 아닌가? 법사. 법사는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어야겠다. 아까처럼 또 하수인 쭉쭉쭉 깔면은 이거 직접 만든 덱이에요? 리아드린 이거 스킨 일러스트 좀 바꿨으면 좋겠다.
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 정면의 유적이야.
광기 김밥 해야죠 뭐. 광기 김밥 도시세 뭐 이런 걸로 뚫어야지. 광평도 있고. 광평 진짜 오랜만에 본다. 한번 정리해야겠다 이거. 아, 광평 진짜 추억의 콤보인데.
진정한 힘 내면에서 나오죠.
불날로. 에헤이, 그냥 정방이나 쓸걸. 이거는 철변신 해야 될 것 같아. 아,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넘겨야지 뭐. 딱 스마이트 C도 있고, 문제는 얘를 잘라내야 되는데, 음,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그냥 증식시켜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조금 치가 아쉽기는 한데 어차피 얘는 버프 카드 없으니까 팔십팔, 일단 팔십팔. 파리엘로 한 방에.
시련은 우리의 저항을 더 격렬하게 만들 뿐이에요.
음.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애초에 얘는 하수인이 별로 없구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 파리엘 얘도 이거 변신 카드도 다 개사기 카드임. 근데 개짓거리 하네? 버프가 또 다른 데 들어갈 수 있으니까 아마. 아, 근데 얘 개짓거리 하는데요?
도시세로 힐 한번 땡겨주고 쟤는 잘라야 돼.
Job's done.
광평? 평등하면 그냥 광평이라고 생각돼. 육. 아, 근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모든 하수인의 생명력을 일로 바꿔서 이득 볼 만한 게 없고, 이러면은 킬각이잖아. <laughs> 이러면 킬각이잖아. <laughs> 상대방 어이없겠다. 이십육, 이십육 스마이트.